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네, 오늘은 입체 도형의 겨냥도와 전개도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71페이지입니다. 오늘은 겨냥도의 개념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입체 도형의 겨냥도를 그릴 수 있다라는 주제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냥도라는 것은 영어로 스케치 또는 러프 스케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도형을 일정한 방향에서 보이는 대로 그려서 원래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나타낸 그림을 우리는 겨냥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겨냥도인데요. 서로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하게, 서로 평행한 것들은 평행하게 그립니다. 차이점을 볼까요? 지난 시간 전에 배웠던 이제 투시도라는 것은 이 소실점을 기준으로 해서 원근감이 있게 이렇게 나타냈었죠. 그죠? 근데 겨냥도는 이 원근감을 나타내지 않아요. 투시도와 마찬가지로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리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 잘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겨냥도를 그리면 입체도형에 보이지 않는 부분의 모서리, 점선면 등을 모두 표현하기 때문에 입체감을 더 잘 나타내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정다면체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다면체의 밑에 그림 있는 것이 바로 이제 겨냥도거든요. 이렇게 정사면체, 육면체, 팔면체, 12면체, 정20면체예요. 정다면체는 이렇게 5가지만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클래스룸의 프레젠테이션 선생님이 겨냥도 요 페이지를 문제 1번을 놨어요. 각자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 겨냥도를 그리고요. 겨냥도를 그리기 바랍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좀 쉽기 때문에 요거 그리면 1점, 그리고 정 12면체와 정 20면체를 그리면 2점 발표 점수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네, 다음 볼까요? 겨냥도를 그리는 방법인데요. 오른쪽에 정사면체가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죠. 이 정사면체를 나타낼 때 그림 1, 그림 2, 그림 3 중에서 어떤 것이 제일 잘 나타내고 있을까요?
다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다 틀린 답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왕이면 그림 3번처럼 실선과 점선을 적당하게 사용을 해서 이 정사면체의 특징이 가장 잘 나타나도록 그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제 2번인데요. 다음 그림과 같이 입체도형의 겨냥도를 한번 그려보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모둠 활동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클래스룸에 제시한 프레젠테이션에 모둠원들이 협력을 해서 이 겨냥도를 한번 그려보세요. 어떻게 그리냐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그리면 2점, 하나만 그리면 1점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협력을 해야 돼요. 만약에 누군가 한 명이라도 빠진 사람이 있으면 점수에서 1점씩 감점하도록 합니다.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 없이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잘 그리기 바랍니다. 시작해 보세요. 네, 이렇게 그리면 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겨냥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겨냥도라는 것은 투시도와는 다르게 원근법이 있고 원근법이 없다. 그리고 보이는 부분은 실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린다는 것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